깨워라. 내 안에 그인을 깨워라. 내 안에 그인을 깨워라. <laughs> 오늘도 하루 웃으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반천 56일차 가족과 함께 라는 소재로 얘기를 조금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기억 중에서 행복했던 기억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제 사무실에서 저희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거 먹었던 기억이 좀 많이 납니다. 정말 행복했었고, 나만의 공간, 나만의 어떤 공간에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그 음식이 뭐든 같이 나눠 먹고 함께 했던 시간들이 오랫동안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공간이기 때문에 더 기억에 남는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식당에서 밥 먹는 것도 좋지만 그런 기억이 좀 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졌던 시간들이 인생에 있어서 행복한 시간들이었더라고 생각이 듭니다. 행복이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가지고 어디 놀러 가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지만, 역시나 가족들과 함께한 시간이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느껴집니다. 경우에 따라 가족들이 자기 자신을 힘들게 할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우리는 가족들을 통해서 함께 생활하면서 큰 힘을 또 얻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오늘도 제가 여동생이 두 명 있는데 갑자기 저한테 전화가 와서 집에 이런 일이 있어서 무슨 볼일을 봤다면서 굳이 전화를 안 해도 되는 일을 전화를 하면서 오늘 일정을 저한테 물어보고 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짧은 한 1분 내외 시간이었지만 그 전화를 받고 저는 굉장히 기뻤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전화인데. 그래서 가족들과 정말 별거 아니지만 큰 힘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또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혜롭게 우리가 그 삶을 살아야 되겠지만 역시나 가족들의 소중함을 생각하고 가능한 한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도록 노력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또 노력하고 몰입하다 보면 가족들을 멀리하는 경우도 좀 생길 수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가족들과 삶을 잘 만들어가는 게 정말 중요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요즘 제가 이제 반천 오늘 한 50일, 한 60일이 지났는데 지금 약간 슬럼프 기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좀 많이 이제 다운이 된 상태인데 또 다시 재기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으로 또 계속해서 영상 올리고 성과 보고도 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화이팅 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